배틀그라운드 삼 화. 뜨뜨 뜨뜨뜨뜨 뜨뜨뜨뜨. 구차장님은 배 아파서 게임에 나갔고요. 저는 오늘은 오늘은 매, 게임 매칭하지 않고 그냥 구경을 할 거예요. 제, 제가 홈, 홈 매칭으로 가겠습니다. 이게 저의 집이에요. 어, 구차님이 도와줬습니다. 자, 여기 엄청난 신타, 여기 타이타 포스라는 타이, 로봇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총, 엄청 큰 총을 발사해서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우르, 그리고 이, 이 슈퍼 업그레이드 포스, 메가 업그레이드 포스 탱크도 이렇게 됐습니다. <coughs> 자, 메가 진화의 타이탄 포스, 메가 진화의 포스 탱크, 메가 진화 백, 배그 사이보그, 배트, 배, 배그 사이보그. <clears throat> 자, 세 가지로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둘 다 팀이 엄청 똑같군요. 색깔. 한번 얘를 조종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에 탔습니다. 어, 넣을 수 있는 기능도 있었군요. 공격! 소리가 엄청 빨라서 여러분들 소리를 안 들어도 됩니다. 포, 포격! 오케이, 이거는 완료되었고, 이번에는 배그 사이보그를 한번 해볼게요. 화박사기 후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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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디, 디, 디. 아, 포기야. 그가 최고군요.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. 저는 이 레인보우 건을 갖고 있습니다. 예시, 레인보우 카나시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것도 보실래요?